안녕하세요. 사연은 사랑을 싣고 역사적인 첫 화입니다.
네, 드디어 중고등부 학생 게스트와 함께하는 사연은 사랑을 싣고 사사시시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바로 바로 바로
지난 오티 영상에서 저희가 예고한 게스트가 있죠?
이등병의 편지 한 장 고이 접어 보내요.
이제 다시 시작이다. 젊은 날의 꿈이여.
모두 누군지 알아채셨나요? 좀 있으면 부모님께 큰절하고 나라를 지키러 가신다는 그분!
상주교회 고등부의 영원한 총무 박민혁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고등부의 영원한 총무 박민혁입니다.
무려 첫 화 게스트이십니다.
아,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박민혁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면 너머 친구들도 안녕.
역시 안녕하세요는 박민혁이죠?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저는 최근에 부산 일 차 시험에 합격하고 요즘에는 운동을 하고 있어요. 아직 실기시험이 남았거든요. 또한 이 차 필기시험도 남았답니다.
아이고, 힘드시겠네요. 혹시 어떤 운동을 하고 계신가요?
어, 저는 일단 주짓수를 하고 있고요. 또한 체력을 기르기 위해서 팔굽혀펴기, 달리기, 그리고 윗몸 말아 올리기 등 여러 가지 운동을 하고 있어요. 아, 근데 요즘에 살이 너무 많이 찐 것 같아요. 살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뭐 뺄 살도 없으신 것 같은데요 뭐. 사사시의 첫 게스트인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어, 저는 작년에 임원으로서 진행을 맡았는데 이번에는 게스트로 나오니 정말 기분이 참 새롭네요.
그렇죠? 작년에도 사사시슬 고등부에서 했었죠? 올해는 중등부까지 함께하니 더 풍성한 시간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 우리 중등부 친구들도 사연 많이 보내주세요.
그럼 이번 주 사연을 박민혁 씨께서 달달한 목소리로 읽어주실까요?
네, 총 두 개의 사연입니다. 첫 번째, 고등학교 삼 학년 정혜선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어, 고삼은 실기 준비와 면접을 준비하고 이제는 본 대학에 가서 실기를 보고 면접을 보는데 저는 실기 준비랑 면접을 준비 하나도 안 한, 아니 아니 못한 상태에서 실기를 보러 갔는데 같이 실기를 보는 친구들 때문에 멘탈이 사르륵 하고 녹아버렸고 면접은 생각보다 경직되어 있지 않고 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는 대로 말하고 편하게 면접을 봤는데 일단 한 군데가 일 차 합격을 했어요. 근데 꿈에서 제가 일 차 합격한 곳이 이 차에서는 불합격을 하더라고요. 그런 꿈을 꿨는데 꿈은 반대겠죠? 저 붙을 수 있는 거 맞, 맞을까요? 네, 바로 이어서 두 번째 사연입니다. 익명의 사연인데요. 사사싯은 오랜만인 것 같아 사연을 보냅니다. 요즘 고삼들 코로나가 터지고 태풍이 오든 학교에 나가 공부를 하느라 힘들죠. 하물며 곧 수능도 다가오고 지금은 면접 시기라 힘드실 것 같아 면접 팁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대화 형식에 웃으면서 면접관님들과 얘기를 나누세요. 눈은 면접관님들의 인중을 쳐다보시고요. 그리고 면접 보기 전 대사를 써놓은 게 있다면 전체적인 흐름만 기억하시고요. 키워드를 집중적으로 외우세요. 면접 별거 아니니 걱정은 하지 마시고 긴장도 하지 마세요. 사실은 제가 면접이 다 끝난 상, 상태여서 자랑을 하고 싶어 얘기를 꺼낸 거예요. 다른 고삼 친구들, 이젠 전 놀 테니 열심히 공부하세요.
아, 네. 아, 민혁 씨의 달달한 목소리에 내 귀에 캔디. 네, 제 귀가 녹을 뻔했어요.
그러니까요. 사연 읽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면접과 입시에 관한 내용이었네요.
하긴 지금 시기가 딱 고삼들 면접 and 입시 시즌이기도 하죠. 중등부 친구들에게는 꽤 거리가 먼 얘기일 수 있겠네요. 그렇지만 중등부 친구들, 몇 년 뒤 여러분들의 미래예요.
음흠. 첫 번째 사연자 혜선님은 면접 실기 결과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한 번의 실수로 결과가 달라질 수 있으니 걱정이 안 될래야 안 될 수가 없죠. 두 번째 사연은 첫 번째 사연자분에게 답이라도 하듯 면접 꿀팁을 알려주시고 계시네요. 아마 고삼 친구이지 않을까요?
그러게요. 경험자의 이야기니 면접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미래 고삼들에게도요. 어, 두 번째 사연자분은 면접이 끝나서 마음이 편하신 것 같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자분, 네, 꿈은 반대라고 하잖아요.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정말 열심히 준비했다는 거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민혁씨, 저희가 몇 가지 질문을 준비했는데요.
네?
여기 질문 박스에서 질문을 세 개 정도 뽑으셔서 가볍게 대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읽어주세요.
네, 일단 첫 번째는요. 죽기 전에 꼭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인데요. 어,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저번에 병근이와 하민이 그리고 탁균이 그리고 명훈이와 한 약속이 있어요. 저희가 다 커서 어른이 되면 어, 유럽 여행을 간다고 했는데 아마 그게 제일 하고 싶지 않을까 싶어요.
네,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바로 두 번째 질문 뽑으시죠.
네, 부먹과 찍먹에 관한 어, 질문인데요. 저는 눅눅한 걸 싫기 때문에 저는 찍먹으로 하겠습니다.
아, 좀 배우신 분이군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전국에 계신 부먹러들에게 좀 미움을 살 것 같네요.
네, 마지막 세 번째 질문입니다.
네, 강아지 vs 고양이. 어, 저는 강아지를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병조집에 노, 놀러 가면 항상 고솜이와 함께 놀기도 합니다.
네, 고솜이 정말 귀엽죠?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네, 이제 미리 준비해놓은 질문입니다. 평소에 교회 동생들과 고등부, 중등부 안 가리고 친하게 지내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곧 중고등부를 떠나시잖아요. 혹시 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있을까요?
동생들이 저보다 나이는 어리지만 배울 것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부끄러워질 때가 정말 많아요. 그리고 중고등부에 정이 많이 들었는데 이제 중고등부라는 공동체를 떠나려고 하니 참 섭섭하네요. 제가 비록 중고등부는 아니지만 우리 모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든 언제든 만나서 인사할 수 있겠죠. 중고등부가 아니라고 인사 안 해주는 건 아니겠죠?
네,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민혁 씨. 어, 대학을 준비하는 고삼들과는 조금은 다른 길을 걸어가고 계시잖아요. 어, 때론 불안하고 힘들 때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럴 때마다 어떻게 그런 불안감, 힘듦을 이겨내는지 꼭 물어보고 싶네요.
음, 저도 다른 친구들과 다른 길을 가는 것이 가끔은 불안할 때도 있어요. 하지만 불안하고 힘들 때일수록 저는 어, 저의 불안함을 주님께 맡기고 나아간 것 같아요. 그렇게 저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니까 조금은 견뎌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한 가지 방법은 어, 시간이 날 때 친구들 그리고 병근이와 하민이 같이 좋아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같이 보내기도 해요. 이렇게 하루를 보내면 모든 불안과 힘듦이 사라지는 것 같아요. 매일 말씀 묵상을 하고 매주 교회를 나가지만 부서관 시험 결과가 참 걱정되기도 하네요.
맞아요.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라면 아무 생각도 들지 않죠. 그리고 자신이 힘들 때 주님께 자신의 것을 맡기는 것이 정말 어려운데 대단하시네요.
그러니까요. 음, 아무래도 합격 발표가 날 때까지는 고삼 모두가 고난의 연속이겠네요. 면접, 실기, 또 곧 있을 수능까지 다들 정말 불안하시겠어요.
범조 씨는 안 불안하세요?
아니요, 저도 매우 불안합니다. 불안했지만 음, 얼마 전에 나의 가는 길이라는 찬양을 들었는데요. 가사에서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라는 가사가 있었어요. 저는 이 가사를 보고 아, 내가 어떤 길을 가든 주님께서 날 인도하시는구나. 언제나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시는구나. 라고 느껴서 굉장히 힘이 됐던 것 같아요. 민혁 씨를 포함해서 어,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모두가 이 가사처럼 주님께서 여러분의 길을 인도하심을 믿고 너무 불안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불안해하는 순간까지도 주님께서 항상 함께 하십니다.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을 의지하는 상주교회 중고등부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민혁 씨도 오늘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중고등부 공동체가 교제할 수 있는 참 좋은 시간이었네요.
그러면 다음화 예고 민혁 씨가 해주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어, 남다른 기럭지, 그리고 꿀이 흘러내리는 목소리, 무엇보다도 수려한 기타 실력, 상주교회 장범준님을 담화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